안녕하세요. 수원과학대학교 행정직 공무원과 김하영입니다. 행정직 공무원과는 미래의 공무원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행정부 국가공무원을 목표로 합니다. 우리나라 전체 공무원 가운데 행정부 공무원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 행정부 공무원은 국가직, 지방자치직, 교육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행정직 공무원과에서는 일반직 공무원을 목표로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행정직 공무원 학과에서는 행정 관련 직무 수행에 필요한 과목들을 배웁니다. 특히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교과목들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행정학, 행정법, 한국사, 영어를 기본으로 배우면서 도시행정론, 행정법 사례 분석들의 심화 과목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행정직 공무원과를 졸업한 후 진출할 수 있는 분야는 정말 다양하답니다. 공무원 시험을 통과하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으로 근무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적성에 따라서는 그 외의 공공기관, 공기업 등으로도 진로를 정할 수 있답니다. 수원과학대학교에서는 핵심 역량 진단검사, 온라인 진로 적성검사 등을 통해 학생들의 역량과 적성을 알아보고 거기에 맞춰 진로를 찾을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전국 최저 수준의 등록금에 국가장학금 외에 학교가 지원하는 이천이십이 년 신입생 장학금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수원과학대학교 행정직 공무원과와 함께 공무원의 꿈을 함께 키워나가시면 좋겠습니다. <laughs>